저희는 우측 풀백 제드 스펜스 계속 이렇게 링크가 뜨다가 1,300만 유로 정도에 뭐 done deal이 됐다. 스카이 스포츠에서 그렇게 보도를 했고, 옵션이 충족되면은 2천만 유로까지 데려올 수 있다. 이렇게 기사가 떴네요.
제가 그 K리그랑 토트넘 한 거 봤는데 오른쪽이 필요하다.
그건 좀 필요하죠. 그래서 원래는 토트넘이 무슨 생각까지 했었냐면 지금 약간 원래 이게 뜬 지가 좀 됐잖아요. 근데 약간 지지부진했던 이유가 사우스햄튼의 그 카워피를 다시 buyback으로 데려온다. 그런 고민도 했던 것 같아요.
그게 낫지 않나?
그러니까.
Buyback이 3천만 유로거든? 얼마 차이 안 나. 1,000만 유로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데, 글쎄요. 더 미래를 보는 건지. 제드 스펜스 약간 스타일은 되게 저돌적이에요. 되게 빠르고 드리블 능력이 되게 좋아서 약간 공격적인 재능이 좋고, 대신에 이제 오버래핑 하면서 중앙으로 치고 들어오는 그런 것보다는 그 측면으로 쭉 가는 거. 뭐라고 하지 이걸? 직선적인 그런 오버래핑을 즐겨하고, 그리고 크로스 올리고 약간 이런 거. 그리고 피지컬이 애초에 좋은 편이라서 그 몸싸움이나 이런 볼 경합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어려가지고 좀 적응하는데 오래 걸리지 않을까. 2부 리그를 씹어 먹었던 세세뇽조차도 프리미어리그에서 고생을 하는데 과연 이 선수가 제드 스펜스 미들즈브러에서 온 이 선수가 과연 잘 할 수 있을까는 약간 의구심이 듭니다.
제드 스펜스도 영입하고 카오피도 영입하는 건 어떠신지.
네. 그렇게 5천만 유로를 태운다.
그리고 로얄을 파는 거죠.
차라리 로얄을 데리고 있는 게 낫지 않을까요? 둘 중 하나만 데리고. 그리고 로얄에 약간 믿음이 있는 것 같아.
콘테가요?
네, 콘테가. 아님 말고.
모우라는 어떠신지.
모우라 포변?
모우라.
모우라 포변?
모우라 뛰었던데? 윙백으로 뛰던데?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 모우라 좀 땡기는데?
왼쪽은 도어티인가요?
왼쪽이요? 아니요.
세세뇽.
예, 세세뇽이랑 레길론.
도어티도 있네.
도어티는, 아니야, 도어티는 그거지. 3백에서 오른쪽.
도어티, 아니지. 도어티는 윙백으로 쓰지 않아?
아, 아니구나. 아니. 그쪽 자원은 아니고 센터백 자원.
도어티?
도어티 윙백인데?
윙백이라고?
벤 데이비스가 샌백이죠.
벤 데이비스가, 예, 죄송합니다. 또 도어티? 도어티 있으니까 또 그렇게 쓰는 건가? 좀 어렵네요. 좀 약간 확실한 주전이라고 할 수 있는 선수가 없어가지고.
여기로는 좀 나가리죠. 한국에도 안 왔고.
어?
네, 그죠.
왜 안 왔지?
페비래. 콘테가 이제 사실상 이제 전력 외인 선수는 안 데리고 왔대요.
진짜?
은돔벨레, 로셀소, 레길론, 이런 사람들.
맞아요. 네.
울길론. <laughs>
그죠. <laughs> 울길론.
울길론 어떡해.
그가 가진 건 여자친구와 세레모니 도우미일 뿐.
울길론 어떡해.
네, 아무튼 콘테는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울길로.
약간 수비진의 그런 약간 퍼즐을 못 맞춰가지고 저희가 사실 공격진이나 중미는 어느 정도 꾸려졌거든요. 근데 이제 수비에 이 퍼즐 맞추는 게 좀 어렵다.
근데 욕 엄청 먹던데요, 토트넘.
센터백도 보강해야 되고. 네.
그 현지 팬들한테.
왜요? 왜요?
K리그한테 세 골 먹었다고.
욕 먹죠.
엄청 먹던데.
욕 먹죠. 수비 개판이라.
수비 근데 진짜 내가 봐도 엉망이더라.
네.
실제로 보셨잖아요.
저는 실제로 보고 왔죠.
좀 심하더라.
근데 뭐야.
어? 어? 맞아요.
실제로 보고 왔는데, 근데 K리그가 진짜 잘하던데요.
조규성 씨 진짜 잘하던데요.
아마노 씨도 잘하던데.
반했습니다. 아마노 주니어?
네.
잘하시던데요, 아마노 씨. 프리킥 멋있던데?
아마노상.
<laughs> 아마노. 고맵네.
토트넘은 뭐 이거 말고는 딴 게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